안녕하십니까, 펑씨TV의 펑씨입니다. 자, 적을 땐 펑씨, 읽을 땐 펑씨. 자, 오늘은 이제 올드타운에 이어서 또 이제 초보 강좌를 하나 해드릴 텐데요. 오늘은 이제 꿀spot, 꿀팁, 꿀설팁 뭐 이런 걸 알려드릴 거예요. 고수분들은 많이 아시겠지만 이제 고수분들도 제가 이제 마스터 들어가니까 안 쓰는 분들도 정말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것까지 가르쳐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이제 제가 연구한 그걸로만, 연구한 걸로만은 아니지만 이제 연구한 것도 다 그거 하겠습니다. 먼저 레드 이제 이 스나이들이 리스폰을 하면 준비 시작. 적군을 모두 제거하고 뭐뭐를 해라. 약 한 9초 정도 걸린 것 같아요. 9초? 9초에서 8초에. 자, 이제 제가 가르쳐드릴 폭은 이거예요. 이 리스폰 하잖아요. 적군을 제거하고 뭐뭐를 해라. 여기서 폭을 들고 이제 대충 말하자면 여기서 폭을 들고 여기서 이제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깔 건데요. 방금도 약 한 8초, 9초, 10초 걸렸죠? 자, 그러니까 까자마자 성공하면 인간 승리란 거예요. 인간 승리, 오케이? 까자마자 성공하면, 자, 그래서 가르쳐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폭은 이렇습니다. 자, 먼저 여기 설대 시작하는 데를 보시면요, 이까지는 안 보여요. 이까지는 안 보이는데 여기서부터 이제 이 첫 번째 박스 보이시죠? 첫 번째 박스. 첫 번째 박스부터 이제 살짝 이제 이 끝에 부분, 이 끝에 놓으면 이제 제가 살짝 천천히 보일 거예요. 엇각으로. 하지만 괜찮은 점은 뭔지 아십니까? 시작할 때 사람들은 여기를 째지. 아, 오케이, 엇각 나오겠다. 여기를 째진 않아요. 팔꿈치 짤 확률은 아주 낮으니까 그것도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두 번째로 이제 어떻게 하냐. 이쯤 맞다, 이쯤 맞다, 이쯤 맞다. 앞을 보시고 이 그 높이를요, 여기 보이시죠? 여기보다 조금 더 위에 하셔서 가면서 이제 천천히 보여드리면 가면서 W를 누르면서 이렇게 많이 안 나가셔도 돼요.
토끼가 나오려나?
근데 <laughs> 가면서 또 W를 누르면서 D를 누르면서 쏘고 다시 이렇게 하이드 하는 거예요. 오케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쯤 해서 가면서 살 가자. 이렇게, 오케이? 이렇게 나오는 속도 있잖아요. 나오는 속도가 이제 어디서부터 보냐면 첫 번째 박스 반, 이 정도부터 보이니까 살짝 보이죠? 살짝 보이죠? 이 정도까지는 괜찮다는 거예요. 아무도 좀 니 비켜봐. 막 됐다. 아무도 나와서 여기 오겠네 하고 여기 보지 않아요. 당연히 여기 보지. 그래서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의 중요성은 뭐냐면 이제 그거예요. 한 번에 성공해야 된다. 자, 갑니다. 자, 한 번 더. 여기 이제 또 하나 중요한 점. 여기 절대 올라오지 마세요. 여기는 그냥 바로 헤드 따여요. 보이시죠? 바로 헤드 따여요. 그리고 이제 첫 번째 박스에서 이 정도 높이로 간 다음에 앞으로 살. 아, 이건 잘못 날렸다. 봐봐. 잘못 날렸는데 이래. 왜냐면 이게 걸어가면서 그 가속도가 걸리기 때문에 이게 오차가 나도 괜찮다는 거야. 오케이? 가면서 이렇게 살. 오케이? 가면서 어떻게? 가면서 D를 누르면서 던지고 다시 이렇게 하이드. 근데 너무 많이 안 나가셔도 돼요. 네, 이제 두 번째 위폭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방금 전 위폭은요, 이제 그냥 G94, G400이나 G400도 괜찮고 다 괜찮은, 다른 수류탄 다 괜찮은데 이번 이제 그 수류탄은요, 꼭 이 굴림폭이 필요합니다. 꼭 굴림폭. 아시겠죠? 이제 그리고 이제 게임 시작했다. 어떻게 하냐? 먼저 개부, 개부, 개부 계속 이제 개부 제발 하면서 이제 가는 거예요. 자, 여기서 개부 시작. 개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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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부 해서 기다렸다가 점프, 점프 이제 올라갔다 치고 하면 애들 이제 벌써 스나이퍼 와 있겠죠? 딱 돼 있는 거예요. 방금 10초 지났죠? 그럼 딱 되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여기서 그냥 와서 이렇게 수류탄 날리면 된다. 그럼 여기서 터지는 거다. 오케이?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 여기다가 애들을 좀 놔두고, 애들 이제 여기서 째고 있을 거 아니에요. 여기서 억각 주의해야 되지만 아주 억각은 쉽습니다. 억각이란 게 이제 팔꿈치 보이는 건데요, 방금처럼. 자, 이 문이 이게 이 뒷면에 딱 붙이면요, 문이 보일 정도라도 insert 해볼게요. 문이 보일 정도라도 보이네. 여기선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laughs> 문이 그러면 이제 딱 보일 때, 문이 딱 보일 때, 문이 딱 보일 때 이제 이쯤 한번 해보겠습니다. 문이 딱 보일 때, 아까 그 두 번째 놈 안 보이죠? 이때 이쯤 왔을 때 이제 폭을 굴려서 던지면 되는데 어디를 보고 던지냐? 이 대각선 보이시죠? 대각선, 대각선. 대각선 보시고 그만 나온다. 씨. 대각선 나왔을 때 그냥 이렇게 탁 던지고 가면 됩니다. 그러면 그냥 끝나요. 오케이? 가실 때 살 이렇게. 아, 이건 잘못 던졌다. 끝. 이렇게 살 이렇게. 그럼 방금 안 보였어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주 쉽죠? 또 하나 꿀팁. 이제 적팀이 여기서 이제 리스폰을 하잖아요. 리스폰을 하잖아요. 준비 시작. 제일 빠르게 칼로 가자.
됐다. 7초 정도 걸립니다. 7초. 근데 우리가 한 저번에 1초 왔을 때 10초 정도 걸렸죠? 그 뜻은 애들이 벌써 있다는 뜻입니다. 오케이? Good good. 그러면 딱 돼요. 애들이 이제 그러면 적팀 애들은 이제 쌀방으로 왔을 때 뭐야, 씨, 계속 헷갈리네. 쌀방으로 왔을 때 뭐 여기 한 3명, 4명 하고 여기 이렇게 놔둬보겠습니다. 자, 더 안으로 들어올수록 더 좋아요. 자, 이 재활용핀 보이시죠? 재활용핀 여기다 그냥 걸어가시면서 툭 던지면 된다. 끝. 오케이? <laughs> 개웃기죠? 근데 너무 나가지 마세요. 스나 했으면 끝났어요. 방금 제가 방금 실수했거든요. 이 보이실 때 그냥 이렇게 나가다가 이렇게 하면 됩니다.
즐거운 명절 보내세요.
도로로. 오케이?
수류탄 투척! 즐거운 명절 보내세요.
쉽죠? <laughs> 이제 세 번째는 이제 설대 꿀팁을 가르쳐드릴 건데요. 먼저 B 설대 꿀팁을 가르쳐드리겠습니다. 설대하실 때 진짜 좋습니다. 이제 왔다, 아무도 없다 체크하고 어디 하냐 체크하고 이 네모난 상자 보이죠? 네모난 상자, 네모난 상자, 네모난 상자. 여기다가 이제 설을 이렇게 띠띠띠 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다 설을 하면 이렇게 해체할 거 아니에요. 스나이퍼는 여기서 그냥 바로 그냥 째서 쏘면 되니까. 하지만 예를 들어서 나구사라 치자. 여기서 그냥 이렇게 하면 끝이에요. 끝이에요. 오케이? 숨었다가 뭐 애 지나가는 걸 조용히 봤다라든지 뭐 어떻게 해서 일로 왔다, 일로 왔다, 천천히 와도 다 보여요. 제가 추천드리는 이 자리는 왜냐하면 저 설대에서도 편하긴 편하지만 여기서도 이제 이 코너에 하면요, 여기면 하면 할수록 얘가 님을 더 빨리 볼 수가 있잖아요. 하지만 여기 있으면 여기서 이렇게 하면 님이랑 얘랑 보는 억각 각도 이제 타이밍이 비슷해져요. 가면 갈수록. 그래서 이제 제가 정사각형을 이 사각형을 추천해 드리는 겁니다. 오케이? 오케이? 네, 이제 다음은 A폭이겠죠. 방금 B폭을 했으니까 A폭은 어떻게 하냐. 자, A설은 이제 다들 그냥 급하다고 해서요. 와서 오자마자 뭐 동서남북으로 여기 저기 여기 저기 다 설대하시는데요. 가르쳐 드릴게요. 이 두 번째 칸에 하세요. 오케이? 두 번째 칸에, 두 번째 칸에. 왜냐하면 두 번째 칸에 하시면 이제 여기서 째도 그냥 짤 수 있고요. 여기서 째도 그냥 짤 수 있고, 이제 일로 왔다. 보통 이제 베란다 보고 하죠. 롱인 줄 알고. 하지만 일로 왔다. 일로 왔다. 일로 왔다. 이게 보이시죠? 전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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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등. 자, 전등을 기점으로 그냥 걸어오시면서 폭을 던지시면 게임 끝.
오케이?
모두 보러 가자.
게임 끝. 오케이? 이렇게 하면 이제 멋진 위폭들은 다 끝났고요. 제가 그래도 제일 추천해드리는 위폭은 제가 여기서는 랭크전에서는 보통 ladder 시작하면요, 이걸로 이제 시작하고요. 이 폭으로 이제 시작하고 두 번째 폭으로 시작하는 거는 이제 이 폭. 이래가지고 이 폭, 기구폭. 그리고 네 번째 시작하는 폭은 이 폭. 오케이? 이런 식으로 하시면, 왜냐면 애들이 이거를 그냥 제가 연구해서 그런지 이걸 아무도 안 쓰더라고요. 보통 이제 일로 날리지. 제 사이길로 날리지. 오케이? 자, 마지막은 이제 개꿀팁. 개꿀팁. 이제 사람 많을 땐 절대 쓰지 마세요. 사람 없을 때. 오케이? 자, 개꿀팁. 자, 여러분 여기도 째고 저기도 째고 저기도 째고 싶으십니까? 그러면 따라하십시오. 자, 먼저 따발총이 있어야 좀 더 재미가 나거든요. 자, 어떻게 하냐? 뭐를 가르쳐 드릴 거냐? 첫 번째로 이 위로 올라가는 방법 가르쳐 드릴 건데, 가르쳐 드릴게요. 마스터 들어가서도 아무도 안 쓰는 것 같아, 진짜. 구라 안 까고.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요즘 핵이 좀 문제입니다. 서든님 잡아주세요. 자, 어떻게 시작하냐? 이 난간 보이시죠? 난간에 앉아. 그리고 ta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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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ap. 진짜 사운드 잘 들어보세요. 사운드. 이렇게 짧게 해야 돼요. 이렇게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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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짧게. 나 지금 녹화하면서 나 웃을 뻔했어. <laughs> 자, 짧게 하시면 이쯤 보이시죠? 이쯤 이제 라인 타셨을 때, 이쯤 라인 타셨을 때, 이때 이제 앞으로 가시면서 점프하시면서 WA를 동시에 누를 거예요. 앞으로 가시면서 점프하시면서 WA 올라가게 되죠. 여기가 어디냐면 바로 여기입니다. 아시다시피. 오케이.
내 실력이
자, 뭐야? 내가 왜 insert를 해? 자, 다시. 쉬워요. 쉬워요. 이거 진짜 쉬워요. 자, ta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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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맞았네. 앞으로 걸어가면서 점프. 다시 돼요. 이렇게. 오케이. 마지막으로 한번 이렇게 앉아서 ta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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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ap. 이 첫 번째 라인이랑 맞았네. 앞으로 가면서 방금 너무 오른쪽으로 했다. 에임을. 조심하세요. 이걸로 시간을 너무 끌지 마세요. 이제 빨리 할 수 있으면 빨리 하는 게 좋아요. Ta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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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이쯤 됐네 하고 이렇게 딱 올라가면 되는 거예요. 오케이? 자, 여기서 이제 주의하실 점. 이제 제가 디테일하게 가르쳐 드리자면요. 자, 이 점 보이시죠? 점 하나, 점 둘, 그리고 점 셋. 이 세 개, 세 개 중간, 이제 오른쪽 두 개의 중간, 오른쪽 두 개의 중간에 에임을 두시고요. 앞을 보시고 벽을 조금 한 걸음 정도 가셔야 돼요. 조금 1나노미터라도 어깨. 오케이? 그리고 이 중간에 에임을 두시고 그냥 이 대충 하셔도 돼요. 근데 오케이? 에임을 두시고 이제 일어서셔서, 앉지 말고 일어서셔서 여기 보이시죠? 여기 에임을 올려두시고 이제 이거 스피드가 어떤 스피드가 돼야 되냐면 이제 우리가 다 같이 W space 누를 건데요. 천천히 누르시면 안 되고 빨리 누르시면 안 돼요. 둘 다 떨어져요. 자, 잘 들어보세요.
이 정도, 이 정도. 오케이? 연습하시면 아실 거예요. 그리고 이제 에임을 저 창문 보이시죠? 창문 왼쪽 위에 저기다 두시고 점프
성취?
이렇게. 오케이?
소원?
방금 드셨죠?
소원?
들으셨죠?
성취? 성취?
자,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자, 죽여야겠어. 온다 했을 때는 ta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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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ap. 이 정도 됐네. 그리고 그냥 <laughs> 죄송합니다. 자, ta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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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이 정도 됐네. 너무 멀리서 하지 마세요. 방금처럼 이렇게 되다가 이렇게 떨어지니까요. 오케이? <laughs> 너무 멀리서 하지 말고 ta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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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네. 이 정도 하고 그냥 점프해서 올라가서 어디 맞춘다? 예, 자, 여기서 주의하실 점. 자, 아까보다 좀 더 높은 것 같지 않으세요? 움직여보세요. 날아다니죠. 왜냐하면 여기 걸렸기 때문이에요. 몸이. 보이시죠? 저기 걸리면 안 돼요. 에? 자, 와, 나 이걸 못 말할 뻔했네. 다행이다. 걸려서. 그래서 여기서 좀 더 가까이 ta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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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점프해서 올라가셔서 먼저 컨트롤 했을 때 이렇게 되면 제대로 올라가신 거예요. 컨트롤 해서 갈겼을 때 이렇게 되면 제대로 올라가신 거예요. 저기 걸리면 그것도 안 돼요. 무릎에 걸려서. 자, 그리고 이 점 3개에서 중간을 보시고, 그리고 여기다가 에임을 두시고 점프 끝. 오케이? 즐겨 마시길 바라시고, 픙씨TV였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